네, 항공학교 유효상 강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feeler gauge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릴 건데 그 전에 준비물이 있습니다. 자, 여기 박스 보시면은 아마 혹시 이 회사 이름 아시는 분 있나요? 네, 라이코밍이라고 써져 있습니다. 라이코밍. 이 라이코밍과 가장 라이벌적인 관계는 컨티넨탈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. 자, 얘네들은 어디 회사냐면은 항공기 엔진 제작사예요. 자, 뜬금없이 엔진 제작사의 박스가 여기 왜 있냐 하면은 이 안에 들어있는 거는 저희 울진비행 훈련에서 사용하는 항공기에 들어가는 엔진의 실린더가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울진비행 훈련원에서 이제 실제 비행기가 운영이 되고 그 항공기를 이제 운영하다가 뭐 예를 들면 어딘가 파손되었거나 내지는 시효가 지났거나 뭐 기타 등등 여러 사유로 인해서 이제 탈착된 그런 부품들을 저희 기관에서 다시 받아오게 됩니다. 그래서 저희 학교에서 그 물건들 가지고 실습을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저희가 좀 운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중에 하나를 제가 좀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. 한번 꺼내볼까요? 뭐 들어있나? 자, 일단 또 조그만 라이코밍 하나 더 나왔습니다. 자, 요 안에는 뭐가 들어있나 했더니 동그랗게 생긴 피스톤 링이 있고요. 실린더가 있고요. 아, 피스톤입니다. 크죠? 그리고 다시 또 피스톤 링들이 들어있네요. 자, 얘네들은 집어넣고 저희는 오늘 한 개만 쓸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일단 넣어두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큰 거를 좀 꺼내보자면 일단 보호 박스를 제거하고, 으쌰! 네, 실린더입니다. 자, 사실 조금 무거워요. 그래서 아마 자동차용 실린더 내지는 오토바이 실린더로 보셨나 모르겠는데 엄청 작습니다. 이 정도면은 꽤 큰 사이즈입니다. 그래서 이쪽 부분에 밸브가 있고 이쪽 부분에 피스톤이 들어가게 됩니다. 으쌰. 그래서 사실 이 실린더와 피스톤을 가지고 저 학교에서는 아마 여러 가지 실습을 하고 있어요. 그 중에 이제 오늘 저희가 하는 거는 feeler gauge를 이용한 일종의 측정 작업입니다. 그래서 feeler gauge가 왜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기 전에 박스 좀 넣겠습니다. 공간이 넓어지니까 좋네요. 자, 사실 feeler gauge는 이게 feeler gauge입니다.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렇게 아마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뭔가 철판 같은 게 굉장히 다양한, 그래서 얇아요. 엄청 얇습니다. 이렇게 생긴 feeler gauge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기 그냥 일반 철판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 하지만 이 feeler gauge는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하나하나마다 각자 숫자가 써져 있습니다. 즉 이거 하나하나마다 자기 자신의 두께를 뜻합니다. 그래서 이 feeler gauge는 명칭을 다시 바꾸자면 thickness gauge, 즉 우리말로 바꾸면 두께 게이지다 라고 부르는 경우가 있습니다. 두께 게이지라는 단어는 사실 그렇게 적합한 단어가 아닙니다. 따지자면 어딘가에 간격을 잴 때 사용하는 일종의 툴이다 라고 해서 얘는 feeler gauge라고 불러주시는 게 가장 옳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장수가 들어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 feeler gauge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는 보통 인치와 미리 둘 다 표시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어떠한 이제 간격을 재는 데 쓰는데, 저희가 이번에는 어디를 잴 거냐면, 자, 간단하게나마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이 실린더 내에는 이 피스톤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안에서 왕복 운동을 하면서 일종의 엔진의 추력을 생산을 해내는데, 지금 보시면 이렇게 틈새가 굉장히 많죠. 자, 이 피스톤을 사이즈를 정말 이 실린더 내부의 사이즈와 딱 맞게 만든다면 발생되는 열에 의해서 압착돼서 붙거나 내지는 금방 손상이 될 것입니다. 왜? 벽면이랑 직접 닿아서 다 마모가 되겠죠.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얘와 얘에다가 이런 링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피스톤 링이 보통 이런 식으로 이제 장착이 되고, 이게 장착된 상태에서 이 안으로 들어갔을 때 딱 맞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피스톤 링도 엔진에서 발생되는 열 때문에 늘어나거나 줄어들거나 그런 문제가 좀 발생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얘를 피스톤에 끼워진 상태에서 이 안에 들어갔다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. 그랬을 때 적당히 좀 보여드려 볼까요? 자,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 안에 사이의 간격이 정말 좀 일정한가, 즉 엔진 제작사에서 요구하는 만큼의 사이즈가 이 틈새에서 나오는가를 저희가 측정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측정 작업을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실린더를 제가 좀 살짝 세워서 고정을 했고, 이제 이 피스톤 링을 여기다 한번 집어넣어 볼 거예요. 자, 피스톤 링을 집어넣을 때는 세워서 잘 넣고 눕혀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살짝 꽂아주신 다음에, 중요한 거는 이 피스톤 링이 수평을 이루면서 밑으로 내려가야 됩니다. 그럴 때는 이용하기 좋은 게 바로 피스톤이에요. 피스톤을 이용해서 살짝 눌러주세요.
물론 실린더 벽면이 이 피스톤과 직접 맞닿게 되면 절대로 좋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맞닿지 않게 조심조심 작업을 잘 해주시는 게 좋을 겁니다. 자, 지금 누르고 나니까 상당히 좀 평형적으로 들어갔는데, 물론 엔진 제조사마다 매뉴얼은 좀 틀립니다. 라이코밍 같은 경우에는 이 피스톤 링이 1인치 들어간 지점을 측정하라 라고 나와 있어요. 자, 그러니까 버니어 calipers를 이용해서 깊이를 한번 봅니다. 자, 제가 사이즈를 좀 대충 보고 지금 작업하는 거라서 잘 될 것 같은데, 자, 여기도 괜찮고요. 나쁘지 않고, 네. 오케이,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버니어 calipers는 구석에 두고 주인공인 feeler gauge를 꺼내게 됩니다. 자, 아까 보시다시피 feeler gauge는 보시게 되면 숫자들이 써져 있어요. 그래서 뭐 지금 예를 들어 하나 보여드리면 0.021, 022, 뭐 023 이런 식으로 쭈르륵 숫자가 올라가면서 쭉쭉 굉장히 많은 양의 판으로 되어 있고, 얇은 건 엄청 얇습니다. 뭐 0.003인치 이런 것들도 존재하고 있습니다. 철판 같지만 거의 종이장, 사실 찢을 수도 있어요. 자, 그럼 요거 가지고 이제 측정을 하는데, 한번 저 위로가 있네. 그러면 자, 예시를 위해서 보여드리면, 자, 현재 지금 집어넣었을 때 들어는 가지만 굉장히 흔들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. 보이시나요? 그래서 지금 이렇게까지 흔들리게 되면 이것은 저희가 이제 feeler gauge를 집어넣었지만 상당히 좀 잘못 넣게 된 겁니다. 즉 공간이 크게 보이게 되죠. 이것은 잘못된 값이에요. 조금 더 나은 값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일단 좀 키워서 값을 조금 올렸습니다. 그러면 이번엔 집어넣을 때 굉장히 좀 빡빡하게 들어가고요. 그리고 좌우로 여유 공간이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측정이 돼야 됩니다. 사실 이 feeler gauge를 사용하는 건 굉장히 좀 감각이 중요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공기 정비로 교육을 받게 되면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교육을 받지 않을까. 즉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측정된 값을 이제 읽어보면 됩니다.
자, 숫자로 보시게 되면은 0.028 그리고 0.029입니다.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하게 되면 현재 이 피스톤 링의 간격은 0.057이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장비입니다. 그래서 feeler gage는 굉장히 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사용하기에 따라서 굉장히 유효하다는 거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피스톤 링을 이제 실린더 내에 넣어서 저희가 측정을 한번 해봤습니다. Feeler gauge는 언뜻 보기에는 굉장히 뭐 이걸 공구라고 해야 되느냐 싶을 정도로 좀 볼품없게 생겼고 별 쓸모없게 생겼습니다. 하지만 항공기 정비에서는 이런 간격 측정이 상당히 여러 군데 존재하고 있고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툴은 사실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 편에 속해요. 가격도 저렴하고 모양새도 굉장히 작고 휴대하기도 편하지만 항공기 정비사의 입장에서는 heavy maintenance, 즉 굉장히 좀 어려운 작업들을 수행을 할 때 어떠한 파트에서 간격을 측정을 해내라, 그렇다면 이 툴로만 해낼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명칭은 feeler gauge 아니면 thickness gauge다 라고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